특송으로도 많이 불리는 찬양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우리들의 신앙 목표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기에 힘쓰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일 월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여러분들 함께 고백합시다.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크게 담겨지길 소망합니다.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슬기로운 찬양생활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들으신 곡은 브라운워십의 오라 우리가 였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 찬양인데, 브라운워십에서 그, 그 매번 시리즈 중에 하나죠. 다시 부르는 노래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라 우리가를 새롭게 편곡해서 음원으로 발표한 그런 곡이었습니다. 음, 요즘은 특히나 함, 저희 슬찬생에서도 자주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요즘은 특히 함께 모여서 찬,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일이 너무 좀 소중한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 그렇게 하는 일들. 그래서 교회가 조금 더 많이 함께 모여 찬양하고 기-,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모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저희 고등부 수련회를 정말 오랜만에 밖에 나와서, 어, 했었는데요. 그 학생들, 특히나 고삼 학생들이 음, 학원 일정을 이렇게 조정하고 뭐 학원을 좀 빼고 이렇게 해서 수련회에 참석해서 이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며 어, 굉장히 마음이 좀 뿌듯하고 대견하면서도 이 아이들이, 특히 이 고삼 학생들이 고삼 생활을 앞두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아, 얘네들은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을 찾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우리가 함께 모여서 우리 아이들이, 고등학생 아이들이 그렇게 함께 모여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방법을 배우는 우리 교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어, 이번 주에는 또 초등부와 소년부가 교회에서 성, 겨울 성경학교를 한다고 하네요. 음, 우리 남성교회 아이들이 신앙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함께 모여 찬양하고 기도하는 우리 남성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들으실 곡은 포레스트의 별로 살아야 한다입니다. 어, 이 곡은 대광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엄영수 목사님의 시에 포레스트 김은실님이 살붙임을 하여 가사를 완성하고 곡을 붙여 탄생한 곡이라고 합니다. 음, 별로 하는 것이 많지 않아도, 별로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이 땅 위에 주가 주신 날 동안 밤하늘 반짝이는 아름다운 별로 살아야 한다로 시작되는 가사는 별로 살아가는 의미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세상을 보듬고 소외된 자들, 가난한 자들과 함께, 외로운 자들과 함께 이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며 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아름다운 가사와 멜로디를 가진 이 곡 들으시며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인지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포레스트의 별로 살아야 한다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별로 하는 것이 많지 않아도, 별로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별로 살아야 한다. 이 땅 위에 주가 주신 날 동안 밤하늘 반짝이는 아름다운 별로 살아야 한다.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세상을 보듬고 된 자들, 가난한 자들과 함께 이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며 별로 하는 것이 많지 않아도, 별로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별로 살아야 한다. 이 땅 위에 주가 주신 날 동안 밤하늘 반짝이는 아름다운 별로 살아야 한다. 별로 하는 것이 많지 않아도, 별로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별로 살아야 한다. 이 땅 위에 주가 주신 날 동안 밤하늘 반짝이는 아름다운 별로 살아야 한다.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세상을 보듬고 외로운 자들, 연약한 자들과 함께 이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며 별로 하는 것이 많지 않아도, 별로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별로 살아야 한다. 이 땅 위에 주가 주신 날 동안 밤하늘 반짝이는 아름다운 별로 살아야 한다. 아름다운 별로 살아야 한다.
네, 오늘 마지막으로 들으실 곡은 염평안, 한웅재의 삶은 기다림이어서입니다. 어, 이 곡은 염평안의 곡을 한웅재 님이, 목사님이 노래로 참여한 그런 곡인데요. 어, 삶은 기다림이라는 말. 어, 이 곡을 묵상하면서 이제 이런 저, 이 곡의 가사를 보고 이런저런 묵상을 하다가 기다림이라는 말은 기대감과 함께 동, 어, 하, 기다, 기대감이라는 말이 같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기대감이 있을, 기다림과 기대감에 대해서 생각하다가 우리 팀원들이랑 이야기 중에 저희 이번 주부터 저희 이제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이 되잖아요. 음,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다 보면 중간에 한 이십 일쯤 때 큰 고비가 오죠. 매우 체력적으로 힘들고 그러다 보면, 어, 부활절이 언제 오나 그렇게 기다려지더라고요. 부활절이 와야 이 특새가 끝날 텐데 라는 기대감과 함께 부활절이 왔을 때 그렇게 기뻤던 것 같습니다. 어, 부활절이 원래는 그렇게 기뻐야 되는 날은 아니지만 어쨌든 사순절을 지나면서 부활절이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며 기-, 아, 기대하며 기다리는 그러한 경험들도 있으실 텐데요. 어, 이렇게 부활절처럼 저희가 끝이 한, 끝이 있는 기다림은 저희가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겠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는 그런 끝이 없는 기약 없는 기다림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순간들, 겸, 견디기 힘든 나날들, 그렇게 애타게 응답을 바라며 눈물로 기도했던 나날들, 그 기도의 응답이 언제 이루어질지도 모르고 막연하게 마냥, 음, 기도하며 기다리시는 분들, 우리 성도님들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그렇기에 이 곡의 가사가, 어, 마음에 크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 삶은 기다림이어서 주를 바라고 기다리는 게 내 삶의 이유라 이 길을 걸어가네. 주 오실 그날 기대하며 이 길을 따라 걸어가네. 어, 이 곡의 가사처럼 오늘 하루도 주님 주신 길을 묵묵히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걸어가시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염평안 한웅재의 삶은 기다림이어서 들으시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평안하세요.
삶은 기다림이어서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순간들, 주의 뜻을 묻고 기다리는 게 나 걸어가야 할 길이라서 삶은 기다림이어서 견디기 힘든 날들, 수많은 아픔들, 주 내게 주신 그 나라를 바라며 이겨내는 게 나의 길이라서 캄캄하기만 한 두려운 내 앞길과 참기 힘든 시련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날 품어주신 주를 기대하며 주가 주신 나의 길을 가려 해. 삶은 기다림이어서 주를 바라고 기다리는 게 내 삶의 이유라. 이 길을 걸어가네. 주 오실 그날 기대하며 이 길을 따라 걸어가네. 캄캄하기만 한 두려운 내 앞길과 참기 힘든 시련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날 품어주신 주를 기대하며 주가 주신 나의 길을 가려 해. 삶은 기다림이어서 주를 바라고 기다리는 게 내 삶의 이유라. 이 길을 걸어가네. 주 오실 그날 기대하며 이 길을 따라 걸어가네. 삶은 기다림이어서 주를 바라고 기다리는 게 내 삶의 이유라. 이 길을 걸어가네. 주 오실 그날 기대하며 이 길을 따라 걸어가네. 걸어가네.